청비일셀 슈퍼바이저 이한결입니다. 모태신앙인 저는 대학생 시절 우리 교회로 인도되어 20대 후반부터 셀리더 사역과 필리핀 단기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2019년 인도 단기 선교사로 다시 불러주셔서 1년을 다녀온 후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는 2020년 1월 원래 하고 있던 방과 후 수업을 위해 몇몇 학교와 계약을 하고 3월 학교 개강 수업을 기다렸지만 한 달이 지나지 않아 코로나가 터지며 계약과 상관없이 무기한 수업이 연기되었습니다. 수업이 지연되면서 점점 심해져가는 코로나로 인해 다른 곳에서도 일할 수가 없었습니다. 선교를 다녀온 지 6개월이 지났음에도 일상 복귀가 어려워지자 재정적인 상황에 갇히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며 몸과 마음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3개월이 지나 2020년 5월 우리 교회 26년 주년 설립 기념을 위해 박순애 전도사님의 부흥성회가 있음을 알게 되었고 이전에도 전도사님의 말씀에 은혜를 많이 받은 터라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전도사님의 말씀을 듣던 중에 헌금에 대한 간증이 있었습니다. 20대 때 자신이 다니던 시골 교회에서 건축을 하게 되어 사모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가장 많이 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생애 처음으로 자신의 집 전재산인 소를 팔아 헌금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간증을 들으면서 자신의 상황과 상관없이 어린아이와 같은 하나님을 믿고 은혜의 복을 간절히 사모하는 순수한 마음과 열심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 그 하나만으로 하나뿐인 재산을 모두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때까지 목사님께서 수없이 연보에 대해서 말씀하셔도 지금 상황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한 번도 제대로 드리지 못했던 날들이 부끄럽게 느껴졌고 그것이 늘 상황에 갇혀서 도전하지 않으려 했던 저의 믿음의 수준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집회가 마친 그 다음 달 코로나로 인해 수입이 끊긴 특수 형태의 근로자를 위해 국가에서 저이자 대출 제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저에게 주시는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 즉시 대출을 받아 다솔 300을 헌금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엄두도 내지 못할 일일 텐데 이렇게 말씀을 듣고 바로 실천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헌금을 하고 나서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고 제 믿음이 이전보다 성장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상황에 매여서 주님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고 살겠다 결단했습니다.
그 이후에 코로나로 인해 1년간 일을 할 수 없었지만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학교 아이들을 위한 온라인 학습 도우미를 하였고 특수 형태 근로자를 위한 고용안전지원금 등으로 생활을 이어져 갔습니다. 그 해가 지나고 그 다음 해가 되어 전년도에 명함을 돌렸던 청소년 진로체험센터에서 저를 여러 학교에 소개시켜 주었고 코로나로 인해 외부 강사가 직접 수업을 하지 못하자 그 예산으로 DIY 키트를 제작하게 해주셔서 그의 많은 학교에서 영상 수업 제안을 받아 몇 주 만에 제가 냈던 헌금의 몇 배가 생기는 수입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수업을 넘어 성인 수업으로도 이름이 알려져서 교육청, 복지관 등 다양한 기관에서 공예체험 강사로 설 수 있게 길을 넓혀주셨습니다. 이 계기를 통해 나의 일 또한 내가 생각하는 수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생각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작년에 집중훈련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매주 나가는 고정 수입을 포기하고 집중훈련을 선택했더니 하나님은 또 다른 길인 특강 수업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더 많은 학교에서 청소년 수업을 맡아 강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있는 집중훈련을 통해 고정 수입을 포기하는 것에 대한 불안도는 늘 있었지만 그때마다 집중훈련을 마치면 새로운 수업 제의가 들어오는 등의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이 항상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몸소 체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군분투하며 울산, 부산을 오가는 저에게 새롭게 가게를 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작년 8월에는 울산 가게와 부산 집도 한 달 간격으로 좋은 조건에 계약하는 은혜도 있었습니다. 이후 올해 우리 교회에서 선교센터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선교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수없이 보고 느끼고 깨달으면서 선교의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 없고 체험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선교센터 건축에 대한 마음도 가지던 차에 우리 목사님의 헌신에 도전을 받아 용기를 내어 저도 매월 가게 월세만큼 선교센터 건축을 해보자고 마음을 먹었고 지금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선교지를 위해 기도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서 하나님께 여쭤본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참 선교사들을 사랑하시네요, 주님. 저도 그곳에 있을 때 이렇게 많이 사랑하셨나요?
저는 몰랐습니다. 주님께 그렇게 고백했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주심을 참 감사드렸습니다. 쉽지 않은 선교지의 자리에서 참 외롭고 어려운 시간이 참 많아서 하나님께 저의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 참으로 저를 사랑하셔서 우리 교회로 다시 불러주셔서 두 번의 선교와 세 번의 집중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고 깨달아지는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또 한 번 제 상황과 상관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연보를 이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엎치락뒤치락하면서 힘쓰고 애써 주님께 사랑받고자 몸부림쳤던 저에게 늘 위로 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잘하고 있다고 격려하시며 때로는 주님보다 앞서가려 했던 저를 뒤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의 걸음에 맞추도록 저를 다듬으시고 훈련시켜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의 신앙의 본이 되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올해 초 리더와 슈퍼바이저로 불러주셔서 부족한 저에게 오늘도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더 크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저를 참으로 어여삐 여기시고 늘 은혜의 강가로 이끄시는 주님 참으로 사랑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